당신이 꿈꾸는 미래는 어떤 모습인가요? Smart grid? Smart car? Smart city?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오래가고 극한의 환경에서도 살아남는 강력한 비츠로셀의 배터리 기술이 어떠한 미래든 함께하게 될 테니까요. 일 차 전지를 통해 이루어진 수많은 혁신의 역사. 그 중심에는 늘 비츠로셀이 함께 해왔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최고의 배터리 회사로 도약하기 위해 업계 최고 수준의 안전하고 효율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끊임없이 배터리의 가치를 확장해 나갑니다. 우리의 기술은 늘 인류를 향해 발전합니다. 당신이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도 이미 우리의 기술은 빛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고객이 필요로 하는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 비츠로셀은 끊임없이 기술의 장벽을 허물고 다양하게 영역을 넓혀갑니다. 안정적이면서 강력한 기술로 우리의 일상을 더 편리하고 오래가는 배터리 기술로 다양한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그 어떠한 것보다도 강력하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인류의 삶과 함께 해오고 있습니다. 비츠로셀이 만드는 리튬 일 차 전지의 에너지 솔루션은 고객에 따라 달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안합니다. 연구와 생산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차별화된 하이브리드 솔루션을. 우리의 배터리 기술은 제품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안전하고 오래 갈 수 있도록 다양한 테스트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전 세계 주요 고객별 맞춤 서비스는 우리 기술의 핵심입니다. 비츠로셀에게 품질은 곧 자부심이기에 철저한 품질 경영 시스템을 지향합니다. 자체 연구 개발한 완전 자동화, 수직 계열화 제조 공정으로 최상의 제품을 선사하죠. 그래서 세계 시장에서 우린 이렇게 불립니다. 그러나 비츠로셀의 혁신을 향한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당신이 꿈꾸는 미래보다 먼저 앞서 나가는 배터리 기술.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사람과 자연이 함께하는 친환경 기술과 파이브지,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기기에 적합한 파워 솔루션으로 꿈을 현실로 만드는 단 하나의 기업. From world number one to the only one. 우리는 비츠로셀입니다.